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일주일도 잘 지내신 줄 압니다. 아, 아, 오늘은 여기 교회 도서실에서 인사드립니다. 아, 사실 팔 개월간 우리 책들이 그냥 아, 아무의 손길도 닿지 않은 채 그냥 우리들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네요. 어, 그래도 오늘 와서 봤더니 여기 그, 어, 대출 반납 기록부가 있는데 에, 보니까는, 어, 얼마 전에도 어느 교우님께서, 어, 책을, 어, 빌려가고 반납하신 것 같습니다. 주중에 오셔서 우리 책을, 어, 우리, 에, 읽고 또, 어, 빌려가시고 반납하신, 어, 흔적을 보니까, 아, 그나마, 어, 마음은, 어, 놓입니다. 아, 요즘은, 어, 컴퓨터 때문에, 에, 사실 책 없이 지낼 수 있는, 어, 시대, 시대도 됐지만은, 어, 그래도 또 책과 컴퓨터는, 어, 또 다르다고 봅니다. 젊은 세대는 전자책을, 어, 전자책을 많이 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만은, 어, 책이 주는 포근함은, 아, 전자책으로는 느끼지 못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우리, 에, 속히, 에, 우리 교회가, 아, 오픈되어서 도서실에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또 이곳에서, 어, 계속, 어, 주일 성경 공부반도, 어, 계속 진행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아, 이곳에서는, 아, 요한반이, 에, 주일날 성경 공부를, 어, 모이고 있습니다. 아, 기왕 오늘 도서실에서 시작을 하는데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면은, 아, 우리 젊은 세대는 모두, 어, 전자책, 에, 컴퓨터에 익숙하죠. 어, 반면에 저희 교회 어르신들은, 아, 그냥 책에 더, 어, 익숙합니다. 책을 뒤집어야지만 또 이제, 에, 책을 읽는, 어, 기분이 듭니다. 물론, 어, 저도 거기에 속하고요. 에, 저희 교회는 이처럼, 아, 세대가 함께, 에, 섞여 있는데, 에, 그래서 한편으로는 좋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 서로를, 아, 이해, 이해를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줄로 압니다. 아, 우리는 종종, 어, 인위적으로는, 어, 젊은이들은, 어, 이제 어르신들의, 에, 형편을 살펴보고 또 어르신들은, 어, 우리 자, 젊은이들을 위해, 에, 기도로, 어, 축복해 준다면 우리 삼 세대의 교-, 교회로 더욱, 어, 발전하게 될 줄로 압니다.
지난주까지 엘리야에 대해 나눴는데 오늘은 엘리야의 제자 엘리사에 대해 나눕니다. 엘리야는 책 세대라고 생각을 한다면 엘리사는 전자책 컴퓨터 세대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나 해서 오늘 도서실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엘리야와 엘리사가 처음 만난 때는 엘리야가 호렙산의 순례의 여정을 마친 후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엘리야의 생애는 크게 두 산을 중심으로 펼쳐졌는데 하나는 갈렙산, 또 하나는 호렙산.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를 죽이고 대승을 거두죠. 삼 년간의 가뭄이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잠시 만심했는지 왕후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니까는 겁이 나서 어, 남왕국 저 아래 브엘세바까지, 브엘세바까지 도망을 가죠. 절망 가운데 로뎀나무 아래 자고 있는데 천사가 깨워서 힘을 얻어 사십 주야를 걸어서 호렙산에 이르게 됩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르호봇하고 호렙산 철자가 아주 비슷합니다. 뭐 우연이겠지만 그래도 호렙산을 향하여 르호봇의 마음을 키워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혼자서 해보았습니다. 결국 호렙산으로 간 우리 엘리야는 거기에서 호렙산 굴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하나님께서 미세한 소리로 바알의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후로 엘리야의 사역이 완전히 달라졌으리라 생각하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갈멜산은 불과 함께 임하는 놀라운 승리를 만끽하는 사건이었더라면, 아, 사건이었다면 호렙산은 홀로 사십 일간의 광야의 길을 마친 후 임하는 세미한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경험한 후에 엘리야는 엘리사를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그 엘리사를 제자로 삼습니다. 제자 삼음을 상징으로 자기의 겉옷을 엘리야에게 줍니다. 언젠가 자기의 모든 사역을 이을 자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옷은 권위를, 권위를 상징하지만 한편으로, 한편으로는 주신 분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옷 아니겠습니까?
저도 저희 장인 어른에게 받은 옷이 몇 개 있는데 주로 동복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그 옷을 하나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장인 어른의 옷을 입을 때마다 장인 어른이 생각이 납니다. 그분의 삶에 함께하는 느낌이 들곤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옷을 입을 때도 들었습니다. 결국 엘리야는 갈멜산의 경험, 경험과 호렙산의 경험, 특히 칠천 명이 있다는 놀라운 깨달음, 이 모든 것들을 경험했는데 이 모든 것을 그대로 엘리사에게 전수시킨 셈입니다. 그 후 엘리사는 엘리야를 에, 에, 따라다니는데 엘리야의 겉옷을 입고 어, 따라다니며 배우게 되죠. 드디어 때가 되었습니다. 베델과 여리고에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선지자라는 것은 그냥 일반 선지자들을 얘기합니다. 그 중에 제자 오십 명이 보는 가운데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가에 섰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칩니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넜습니다. 엘리야의 겉옷이 요단강을 가르는 능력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때 엘리사가 구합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아니, 요단강을 가르는 능력이면 족하지 그보다 배의 능력을 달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이 땅에서는 못할 것이 없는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요단강보다 더 큰 지중해도, 지중해도 가를 생각을 하면서 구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때 엘리야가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를 데려가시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데, 이 말이 끝나자마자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갑니다. 불가마를 타고 떠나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며 엘리사는 큰 확신에 차게 됩니다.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엘리야의 모든 이 땅의 경험과 능력이 배가 되어서 자기에게 전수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엘리야를 불가마로 하늘로 보낸 후 엘리사는 어떤 생각을 하며 지냈을까요? 매일 아침 첫 번째 하는 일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엘리야의 겉옷을 입습니다. 입으며 무슨 생각을 할까요? 충분하다. 예, 에, 이제는 아, 우리 예, 자리에 에, 앉았습니다. 아, 요한 아, 성경반 아, 반원들이 어, 앉고 싶은 자리에 오늘 대신 앉았습니다. 곧 다시 한번 여기에서 귀한 아, 시간이 예, 재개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아, 엘리사는 엘리야의 뒤를 이어, 이어 선지자가 되었는데 에, 두 사람 모두 어, 북왕국을 위한 선지자였죠. 아, 엘리야는 아, 특별히 아합 왕의 에, 시대의 선지자였다면은 엘리사는 그의 아들 여호람 아, 시대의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북왕국의 가장 큰 특징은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죠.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인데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면 모두 어, 남왕국 왕을 섬기게 될 것을 두려워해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갈멜산 결투를 통해서도 우상은 없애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엘리사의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 아마 그래서 엘리사는 엘리야의 영감의 두 배를 구했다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배를 받았다고 확신했을 때 당연히 외치지 않았을까요? 충분하다. 다윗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 때 말씀드렸습니다. 골리앗 장군과 싸우러 나갈 때 다윗은 물맷돌 다섯 개를 냇가에서 주었죠. 다윗은 하나씩 주머니에 넣으면서 충분하다 외쳤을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연히 엘리사도 엘리야의 겉옷을 입으면서 충분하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리야의 영감에 배를 받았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엘리야의 영감의 두 배를 받은 것이 충분했을까요? 엘리사로 인해서 우상이 없어졌나요?
한 번 더 말씀드렸습니다. 북왕국, 북왕국은 십구 대까지 왕이 있었는데 어느 하나 우상을 없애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한 것이 아니지 않은가요? 괜히 두 배의 영감을, 영감을 구한 것이 아닐까요? 저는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드립니다. 충분했습니다. 어떤 근거로? 우상을 없애지 못해도 충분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이유를 남은 시간과 또 다음 주에 걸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 에, 우리 계속해서, 어, 에, 엘리사가 왜 그것으로 충분했는지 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엘리야가 승천한 후, 어, 엘리사는 여리고에 머물고 있었는데, 에, 여리고 사람들이 엘리사에 대한 소문을, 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엘리사에게 물이 나빠서 농사가, 아, 안 된다고 하소연을 하니까 엘리사는 새 그릇에 소금을, 에, 담아서 가져오라고 합니다. 엘리사가 물 근원에 소금을 던지면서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엘리사의 말대로 고쳐졌습니다. 이것이 엘리사가 행한 첫 번째 기적입니다. 이 기사를 들으니 어느 기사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사를 가나안의, 가나의 혼인잔치에 베푸셨죠. 항아리에 물을 담아서 갖다 주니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반면 엘리사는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물 근원에 던지니 물이 고쳐졌습니다. 너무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연일까요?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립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사십이 절 이하 말씀을 보면은 한 사람이 처음 만든 보리떡 이십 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를 엘리사에게 드렸습니다. 이에 엘리사는 이것을 무리에게 주어서 먹게 하라 그럽니다. 사환이 말해, 말하기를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결코 결국 먹고 남습니다.
어떤 기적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주님의 오병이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 오천 명 이상을 먹였던 기사가 떠오르게 됩니다. 신학자들은 엘리사가 장차 오실 예수님의 표상이라고 말하고도 있습니다. 곧 엘리야의 영감의 두 배를 받은 엘리사는 그 능력을 가지고 거친 북왕국에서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이 이외에도 많은 기적으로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에 대해선 다음 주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엘리사에게 필요했던 것이 무엇이었죠? 엘리사의 겉옷입니다. 겉옷을 입으며 엘리사는 늘 외쳤던 것입니다. 충분하다. 엘리야의 겉, 어, 겉옷은 엘리야의 삶이 배어 있는데 엘리야의 삶은 곧 갈멜산과 호렙산의 경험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야의 겉옷이 우상을 없애지는 못했지만 메시아의 모습을 생생하게 보여, 보여주는 옷이 되었던 것입니다. 북왕국을 위해서. 금송아지 우상은 후에 아수리아에 의해서 파괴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와 엘리사를 세우신 이유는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금송아지는 어차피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은 우상을 섬기는 자 가운데 믿음으로 충분하다 외치는 자들입니다. 이들을 통해 메시아의 모습이 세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습니다. 그런데 아무나 충분하다 외치지 못합니다. 갈멜산과 호렙산의 경험이 있는 자들이 외칩니다. 엘리야의 겉옷을 입은 자들이 외칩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엘리야의 겉옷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통해 갈멜산과 호렙산의 경험에 동참하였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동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 아침 외칠 수 있습니다. 충분하다.
남은 한 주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로서 매일 외치며 사십시다. 충분하다. 이것이 우리들의 르호봇의 노래입니다. 르호봇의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십니다. 오늘은 기도 후에 신정욱 최윤희 집사님 가정이 르호봇의 노래를 불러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엘리야의 겉옷을 입으며 충분하다 외쳤던 엘리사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험한 북왕국 그 한가운데서 늘 충분하다 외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모습을 오래전에 미리 보여주었던 엘리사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희들에게는 엘리야의 겉옷보다 더 소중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옷을 우리가 입게 되었는데, 매일 아침 그 옷을 입으며 우리도 함께 르호봇의 노래를 부르게 도와주옵소서. 충분하다. 이 충분하다는 노래를 통하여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영광이 늘 드러나서 많은 사람들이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들의 사는 이 아름다운 동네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부족한 저희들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떠난 자들 주께서 부르신 이들, 이제 약속 따라서 사는 사람들 여기 있네. 주가 르호봇 샘을 우리에게 주셨네.
이곳은 넓은 곳 하나님 보내신 곳, 다툼과 대적이 있으나 축복의 근원 되리. 우리 함께 부르자 르호봇의 노래를, 다시 함께 찬양하자 르호봇의 주님.
나, 나 그네들 주께서 하신 일들 이제 주의 빛을 전하는 사람들 보내시네.
주가 르호봇 샘을 우리에게 주셨네. 이곳은 넓은 곳 하나님 보내신 곳, 다툼과 대적이 있으나 축복의 근원 되리. 우리 함께 부르자 르호봇의 노래를, 다시 함께 찬양하자 르호봇의 주님.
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